보자. 오, 저거 막 흘리는데 떨어지는.
네, 안녕하세요. 에스알피티비 에스알피입니다. 네, 오늘은 제주의 역사가 시작된 삼성혈에 왔습니다. 네, 사월에 왔었는데 이제 영상을 올리네요. 어, 저기 세 개의 구멍이 보이시나요? 어, 신화에 따르면 이 세 구멍에서 새 인물이 태어났다고 합니다. 먼 옛날 제주도에는 사람도 곡식도 가축도 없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양을라, 고을라, 푸을라라는 사람이 슝 솟아올랐대요. 세 사람 모두 잘생기고 거짓된 구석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세 사람은 항상 사냥을 하면서 지냈는데요. 오늘 저게 뭐지? 어, 어, 저기에 배 한 척이 제주도에 쫙 도착을 했습니다. 그 배에는 벽랑국의 공주 세 명이 타고 있었어요. 어찌 됐을까요? 네, 결혼을 했지요. 네. 공주들은 이것은 곡식들의 씨앗이에요. 땅에 심으면 곡식을 얻을 수 있어요. 그리고 가축들을 데려와서 힘들게 사냥하지 않아도 됐었다고 합니다. 네, 짧은 시간 안에 삼성혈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하고자 했는데 다들 유익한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벚꽃과 같이 아름다운 하루 보내시고 삼성혈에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이렇게도 사진도 찍고, 네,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Thank you so much.